그리고 행동에는 결과적 행동을 적는 게 중요해요. 가급적이면 그 상황과 내 반응에 관계되는 행동 정보를 적는 게 좋습니다. 많은 분들이 distancing의 행동을 기록하라고 하면 이거 진짜 많은데, 그래서 distancing을 하러 왔다, 그래서 명상을 했다, 이렇게 적을 때가 많거든요. 사실은 이 행동 정보는 우리한테 별다른 정보를 주지 못해요. 그 순간과 관련된 어떤 나의 행동이라던가 충동이 아니고 그냥 지금 내가 글을 쓰고 있는 시점에 distancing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게 어떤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정보는 아닙니다. 그래서 그런 정보보다는 이 예시에서는 동료한테 어떻게 하고 싶었다거나 어떻게 했다거나 아니면 동료가 진짜 나를 만만하게 생각하는지 보기 위해서 과거 대화를 열어봤다거나 아니면 열받아서 일을 멈추고 밖에 산책을 나가버렸다거나 동료에게 쌀쌀맞게 대했다거나 무엇이든지 간에 그 상황 맥락에 맞는 정보를 찾는 게 중요해요. 그런데 그래서 distancing을 함 이렇게 적어버리면 그닥 우리가 얻을 만한 정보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그래서 나는 어떻게 했다 혹은 나는 어떻게 하고 싶었다, 그래서 나는 이렇게 했다, 이렇게 하고 싶었다, 이 내용을 적는 게 중요합니다.